겨울엔 춥고 또 여름에는 이거 상한 음식은 줄 수 없으니까 짠 음식을 줘요. 그래서 제가 경험하니까는 뭐가 좋은 음식이냐면 위생적이고 간만 맞으면 좋은 음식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어려, 어렵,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그것은 그저 어려운 거지. 어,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어요. 밤중에 제가 눈을 뜨는데 제가 웃으면서 뜨더라고요. 왜 저 건강한 아이가 왜 이 눈 깨면서 웃는 아이 있죠? 그렇게 깨요. 근데 추운 밤인데, 근데 자주 깨게 돼요, 추우니까. 근데 웃으면서 깨요. 그런데 저쪽 문에 그 시찰구라고 있는데 교도관이 날 들여다보고 이문영 교수가 밤에 웃었다고 그러면 이게 미쳤다고 그럴 것 같고, 그것도 구차, 귀찮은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저쪽을 보고 웃었어요. 그러면서 생각을 했어요. 너 미쳤느냐, 왜 웃느냐 이거야. 근데 그때 가만히 생각하니까 쾌락과 즐거움이 다르더라고요. 쾌락은 물질적 조건이 좋아지고 출세하고 이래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나 즐거움은 떳떳하고 정도를 가고 어려움 속에서 견딜 때 생기는 마음인 것 같아요. 전 그 또 두 가지 감정을 그때 조금 이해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저를 버텨준 것은 즐거움이지 쾌락은 아니에요. 제 아버님은 어, 보성 전문을 다니다가 집이 가난해서 학업을 중단하고, 그러고 싱거미신이라고 서양 중, 저, 미국 사람 회사의 직원이었었어요. 근데 저 미일 전쟁이 일어나니까는 회사가 그만두고 나갔거든요. 나가니까 실직자예요, 제 아버지는. 아주 평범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 아버님이 훌륭한 게 뭐냐면 그 어려운 때에 창씨 개명을 안 하시더라고요. 하루는 종로서 경찰, 평복 입은 경찰이 와서 왜 창씨 안 합니까? 그랬어요. 저는 엎드려서 학교 다, 학교 숙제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양반이 설명을 길게도 안 하고 그저 짧게 어디 창씨를 꼭 해야 된다고 법에 있습니까? 그러더라고. 보성전문 법과 중퇴한 사람이에요. 보성전문. 아, 근데 그게 저를 때렸어요.
아주 비폭력인데 사리만 얘기하시고 그냥 가만히 계시니까 형사가 일어나 나가더라고요. 제 아버지예요. 저를, 저를 밀어준 건 아버지예요. 열네 살까지는 얼마나 병, 병약한 소, 어린아이 소년이었어요. 중병을 세 개를 앓았어요. 그리고 공부라는 게 뭐 신통치 않게도 생각하고 원 학교 들어가고 싶은 것도 저 전기중학교도 아니고 경성원예기술학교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을정학교죠. 가만히 생각하니까 거기 가면 들에 나가서 공기 좋은 데서 나무나 키우고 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내 누님들이 셋이나 다 고등보통학교 다니는데 아들이 거기 간다고 감히 말을 못하겠어요. 그러나 그러다가 배재학교 때 제가 눈을 떴어요. 그러니까 그거예요. 어려서요. 그러니까 유신이다, 독재다, 뭐 군사정권이다, 이건 도대체 제 가치에 안 맞아요. 안 맞았어요. 그러고 어떤 방법으로 하냐? 비폭력으로 시시비비를 따지고 내 아버지가 성도 안 내고 뭐 핏대도 안 내시더라고요. 그거죠. 제 아버님이죠. 그 이제 같이 교도소 간 사람.
네.
근데 제가 세 번 갔었는데 세 번을 함께 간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두 번 같이 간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그게 누구냐면 고은, 이해동, 문동환, 살아있, 문익환은 죽었고, 이제 뭐 그렇게 몇 안 남았어요. 그런데 지금 누, 누구와 제일 친하느냐 이 말씀인데, 저는 예를 들면 고은 씨 같은 사람은 지금 만나도 악수를 안 해요. 왜 그러냐면 형제끼리 만났다고 악수 안 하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쭉 앉아 있으면 고은의 차례가 오면 건너뛰고, 그죠? 그죠? 그래요. 그러나 인간이라는 건 궁극적으로 외로운 거예요. 외로운 거예요. 벌써 칠십육 년에 삼일 사건이 나고 팔십 년에 났는데 팔십 년을 따지더라도 이십 몇 년 아니에요? 그럼 인간은 유리그릇같이 깨지기 쉬운 거거든요. 삼일운동이 우리 겨레의 정기를 드러낸 운동이지만은 천구백십구 년에서 <clears throat> 십구 년에서 이십육 년 지내서 뚜껑 열어보니까 다 친일파가 돼 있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고생을 해서 고생한 대가로 혜택을 안 받든지 덜 받든지 그리고 바른 말을 하는 길을 가기가 참 어렵다, 뭐 이렇게는 생각을 하죠. 이 교육이 개혁이 돼야 돼요. 지금 이제 김포다 파주다 아파트를 세운다는 거 아니에요? 그, 그거보다는 교육개혁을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대치동의 땅값을 내려야 돼요. 그런데 대치동의 땅값을 내리려면, 음, 추, 교수의 추천서만 가지고 취직이 되는 나라가 돼야 돼요. 그 어줍지 않게 시험 봐가지고 하면은 얘네들이 학교 공부는 안 하고 취직 공부만 해요. 그럼 그건 학관 공부지 진리 탐구가 아니에요. 따라서 오늘날 대학 교육에서 이학 계통, 수학, 화학, 뭐 물리 그런 이공 중에서도 이쪽, 그리고 인문학, 역사, 문학, 철학 이런 데에 가는 사람이 드문 거 있죠. 이것은 나라의 위기를 말해요. 네? 그러니까 교육개혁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이 시작은 초등학교 교육이에요. 우리 조선조의 제일의 개혁자가 조광조예요. 조광조 어른의 애독서는 어려운 유학책이 아니라 소학책이었어요. 기본 동작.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초등교육도 뭐 암기하는 교육 많이 시키는 게 교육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저 기본 동작을 가르쳐야 돼요. 통일이라는 말은 통자는 입 밖에도 내면 안 돼요. 안 돼요. 당, 목표는 남북 공존만을 해야 돼요. 남북 공존. 그럼 남북 공존의 내용은 뭐냐면 북한에선 노동자가 오고 어느 지점에 오고 이쪽에선 돈과 기술과 쓰다 남은 중소기업 시설이 들어가고, 예를 들면 양말을 만든다 이거예요. 그럼 들어가. 그러는데 그 양말이 <clears throat> 비근한 예로 중국이나 일본서 만드는 양말보다도 품질이 좋고 디자인이 좋고, 그러고 그 양말값이 두 나라에서 만든 것보다 싸게 만들어야 돼요.
이게 비결이에요. 돈을 퍼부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김정일이가 지금 이산가족도 못 만나게 하는 형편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만나면은 자기 체제가 무너질 것 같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노무현 정부는 조심해야 돼요. 저쪽을 고무찬양하는 사람도 막고 저쪽을 흡수 통일하는 사람도 막아야 돼요. 그 막는 것이 김정일 눈에도 뚜렷하고 부시의 눈에도 뚜렷하게 돼야 돼요. 그게 저는 남, 오늘의 남북공존의 정책의 내용이어야 된다고 보죠. 노무현 정부가 이 참여정부를 깨지지 않게 유리그릇 다루듯이 조심 있게 나가야 돼요. 그렇게 되면 동북아의 중심국가가 된다고 봐요. 그런데 그건 왜 그러냐면요. 일본이 나는 동북아의 중심국가 된다 이런 말 못하고 중국도 못 그래요. 그건 왜 그러냐면 나라의 체제가 중국은 전체주의고 비록 실용주의 노선이 있지만 수평적 정권 교체하는 나라는 아니고 또 노무현의 방식이 고이즈미 방식보다는 정치개혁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젊은이를 중심으로 해서 저는 중심국가가 되고 특히 남쪽에선 제주도가 자유항이 되고 북쪽에선 신의주가 되고 그리고 남북의 중간에 있는 그 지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환경공원의 세계적인 보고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코스타리카가 영세 중립국을 선포하고 이거에 관광객을 모으듯이 우리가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고 드디어는 동양에서 처음으로 영세 중립국을 선포할 그날이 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저는 제일 힘들었던 사건이 와이에이치 사건이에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세상에서 제일 소외당하기 쉽고 내쫓기기 쉬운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에요.
가난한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박정희 정권 말기에 국가보위법이라는 걸 만들고 노동자를 편들기만 해도 잡아간다는 법으로 제가 잡혀갔었거든요. 근데 박정희가 자꾸 하니까 나왔지만은요. 그래서, 그러나 저는 그걸 참 언제든지 마음에 두고 있어요. 저만 해도 기득권자거든요. 그런데 이 노동자 문제는 노동자가 저 함부로 행동을 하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에는 미국의 에이에프엘 씨아이오, 씨아이오 운동, 그러니까 어, <clears throat> 단체 협약을 지키고 부당노동행위를 안 하고 노동조합원은 누구 사람이 아니라 노동자의 것이고 또 노동쟁의를 하는 거지 쓸데없이 뭐 계급투쟁하는 게 아니다. 이런 거거든요. 계층 간에 이것은 어, 좀, 좀, 좀 심각하다고 봅니다. 왜 그러냐면 어, 가난한 사람이 더 많거든요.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부자는 너무나 그 행위의 교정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고 이제 이런 걸 교정을 해야 된 총봉산지는 종교거든요. 큰 가르침이니까. 근데 종교는 저는 기독교입니다만은 어, 교회가 너 내가 너 얼굴 보니까 네가 암만 해도 돈 떼먹을 얼굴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라. 이런 거를 아주 쏜살같이 발견해내는 게 목사가 아니라 이놈이 돈을 낼 놈인가 안 낼 놈인가를 쏜살같이 발견해요. 그러니까는 이게 부패해 있어요. 그러니까 부패했다는 건 뭐냐면 그것이 곧 빈부의 격차가 많다는 뜻이거든요. 또 가난한 사람도 그렇게 해도 되지도 않으면서 저 부자가 엉뚱하게 되길 또 바라고 그러, 그런 것이 오늘의 근본 문제이고, 어, 민주정치라는 것은 그 저 <clears throat> 국회의원 선출을 자기 고유의 권한 가지고 나오는 제도가 보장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같은 나라가 그런 나라인데, 미국 같은 나라는 이제 부시가 공화당의 이제 우두머리다 그러면 부시가 너 출마해라 이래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자기의 지역구에서 그 지역구민이 찍어줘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데 이러한 그 프라이머리 제도가 우리 동양 정치에는 김대중 씨만을 탓할 수는 없어요. 일본에도 없고 중국은 물론 없어요. 거긴 공산당 국가니까. 지금도 고이즈미 밑에서 잘 보여야지 나오는 게 그 나라예요. 그러니까는 정치 발전이 안 되는 게 일본인데, 한국은 뭐가 나왔느냐면 저 당내 민주주의 운동이 여당 속에 나와가지고 드디어 노무현이가 나왔거든요. 이래서 그건 좋은 점이고, 나쁜 점은 당내 민주주의를 안 했다는 것이 김대중 씨의 흠입니다. 거기에서 모든 그 부작용이 이제 움트는 거예요. 측근 정치도 나오고. 그런 때에 제가 그날은 일기를 못 써요. 피곤해 자야 되니까. 네. 그러나 요즘은 수세식 편서니까 그 아, 아침에 화장실 가서 이제 일기를 썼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일기를 썼다는 게 뭐를 뜻하느냐면, 제가 그 최소한도의 행동을 했다는 사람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뭐냐면 저는 폭력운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리고 시시비비를 말하는 것뿐이고, 그리고 어, 나를 미워할 수 있는 독재 정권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네들이 감히 이렇게 반대 못하는 그러한, 그런 그 언어를 발견해서 말하자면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 일기를 쓰게 됐고, 일기를 쓰다 보니까는 이제 여러 가지 자료도 나오고 편지 받은 거, 뭐 이제 친구 간에 이제 오고 가, 사진 찍은 거, 별것이 다 모아져서 일만 점이 됐다는 게 그겁니다. 그거를 고려대학교 박물관이 우연히 알아가지고 이제 절 보고 달라고 그러니까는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 자료가 제 집에서 빠져나가면 혼백이 빠져나가는 것 같겠는데, 그러나 제 혼백이 일생 동안 또 고려대학에 있었던 것도 사실인 것 같고, 그래서 고려대학에 보냈습니다.